네, 여러분 오늘 상담했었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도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, 아파트 처음에 경매 공부를 하면 많이들 들어갑니다. 근데 이제 이게 관심이 이쪽으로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실 가장 환가가 좋고, 그리고 일단 안 되면 내가 살지 뭐 이런 마음도 있고, 거래량도 많고 하다 보니까 특히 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갖는 곳인데, 그러다 보니까 밑에 써 있는 것처럼 맨날 폐찰합니다. 예, 왜냐면 일단 평균 열 몇 명이 들어오는데 더 많이 들어오는 경우도 많고요. 근데 입찰가가 경매니까 조금 그래도 완전 아울렛 가격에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, 야, 거의 시세보다 조금 싸게 낙찰받는 분들 뿐만 아니라 어떨 때는 급매 가격보다도 비싸게 쓰는 분들도 나타납니다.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맞아 맞아 아마 하실 건데요. 저희 교육생 중에도 아, 돈 안 되니까 그건 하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해도, 아, 그래도 저는 아유 그냥 이거 일단 경험해보고 싶어요 이런 분들 많습니다. 근데 역시 10개를 들어가도 20개를 들어가도 폐찰하는 경우가 많아요. 너무 안타깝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나랑 똑같이 시세조사를 하면 모르겠는데 긍정적으로 조사하는 분들은 높게 써요. 이게 호가가 호가지 시세가 아니잖아요. 근데 호가를 시세라고 생각하고 나와 있는 매물을 기준 잡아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높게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 초보자들이 많이 오는 곳이다 보니까 이게 초보자들의 특징은 아예 낮게 쓰거나 아예 높게 쓰게 되는데, 높게 쓰는 분 한두 분만 나타나도 우리는 가져갈 게 없잖아요. 우리는 단타 쳐서 한 2천만 원이라도 벌으려고 아니면 1,000만 원이라도 벌으려고 했는데 웬걸? 예. 100만 원, 150만 원밖에 못 벌 정도로 입찰을 들어와 버려요. 우리는 먹을 게 없잖아요. 맨날 폐찰하는 겁니다. 이게요, 폐찰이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요, 한두 번, 세 번 정도 이런 경험을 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이 폐찰이 한 5번 넘어가죠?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에이, 경매 이거 돈 안 되네. 그리고 이 시장을 떠나게 돼요. 사실은요, 이 부동산 경매 시장은요, 이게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다른 걸 하라는 게 아니라 아파트 안에서도 이렇게 권리 분석이 아무것도 아닌 안전한 물건들이 있는가 하면 약간은 권리 분석해야 되는 물건들이 있어요. 이런 걸 도전하면은 나름대로 또 돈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안전한 물건, 요런 것만 들어가서 맨날 폐찰해서 기운 빠져서 안 하는 일이 없도록, 실족하는 일이 안 생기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낙찰되면 확실히 벌만한 물건, 그리고 약간은 권리 분석을 공부를 해서 들어가는 물건이어야 아예 초보자들은 안 들어오니까, 그래야 먹을 게 있으니까 이런 관점을 가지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